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자, 오늘은 그 힘 두 번째 탄성력에 대해서 좀 같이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여기에 용수철이 있어요. 탄성하면 가장 먼저 생각하는 용수철이에요. 그 위에 선생님이요, 곰인형 하나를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손을 가지고 어떤 힘을 줘서 얘를 눌러볼게요. 어? 어떻게 되나요? 맞아요. 선생님이 손을 떼자마자 그 곰인형은 튀어오르게 될 거예요. 도대체 이 용수철은 어떤 힘이 작용하길래 이 곰인형이 튀어오르는 걸까요? 자, 먼저 우리는 힘을 받아서 변형된 물체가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을 이해해야 해요. 우리는 그것을 탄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선생님 힘을 줘서 용수철을 눌렀죠? 그러면 모양이 변했어요. 왜냐하면 힘이 가해졌으니까요. 그런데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탄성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압축되었던 용수철이 이 모양에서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면, 그렇죠. 모양이 변해야 되니까 그때도 힘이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는 그 힘을 공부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탄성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잘 정리한 다음에, 자, 그럼 이렇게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는 그 성질을 가지고 있는 물체들이 있어요. 그런 물체를 우리는 탄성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대표적인 탄성체가 바로, 맞아요, 용수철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탄성력에 대해서 조금 같이 정리를 해봐야 되는데요. 물체가 변형이 일어났어요. 압축이 됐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그 힘이 없어졌을 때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면 모양이 또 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모양이 변하려면 힘이 필요하잖아요. 즉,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힘, 되돌아가려는 힘, 그것을 우리는 탄성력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친구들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어, 근데 선생님, 제가 용수철을요, 있는 힘껏 확 늘렸더니 어, 더 이상 돌아가지 않던데요? 그러면 이거는 탄성이 없는 건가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물질마다 어느 정도 허용 범위가 있습니다. 즉, 그것을 우리는 탄성 한계라고 하는데요. 그냥 마냥 늘린다고 해서 계속 물질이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은 아니고요. 일정 범위가 넘어나면 그 탄성을 잃고 그냥 원래 상태로 돌아가지 않고 변형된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따라서 탄성을 공부할 때는 우리 친구들 반드시 탄성 한계를 같이 기억해 줘야 되고요.
이 탄성 한계 안에서는 변형된 물체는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는 힘, 탄성력이 작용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요. 용수철을 선생님이 가지고 왔어요. 한번 미는 힘을 작용해 볼게요. 안쪽으로 용수철을 밀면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이 손을 치우자마자, 그렇죠. 용수철은요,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고 할 테니까 바깥쪽으로 튀어오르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즉, 탄성력의 방향을 보면 선생님이 밀어줬던 힘의 반대 방향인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요, 용수철을 한번 늘려볼게요. 어, 선생님의 힘의 방향은 바깥쪽이에요. 선생님이 손을 놓는다면 아마 용수철은 다시 수축하겠죠. 즉, 탄성력의 방향은 선생님이 힘을 준 방향의 반대 방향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이 방향과 크기를 좀 정리해 볼 건데요. 방향은 맞아요. 선생님이 준 힘, 즉 힘의 방향과 반대 방향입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그 크기는 선생님이 요만큼 늘릴 땐 요 정도 힘으로 돌아갈 거고요. 이만큼 늘릴 때는 이만큼 돌아가려고 하겠죠. 물론 탄성 한계 안에서요. 즉, 탄성력의 크기는 바로 변형된 정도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변형이 많이 일어나면 많이 일어날수록 탄성력의 크기는 커집니다 라고 이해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탄성력의 정확한 정의, 방향과 크기에 대해서 잘 기억을 해주면 되겠네요. 선생님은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이었습니다.